맛은 두말하면 잔소리, 맛있는 콩나물볶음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나게 응용해보세요. 그리고 맛있는 콩나물볶음에 들어갈 부재료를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팔십 그램 정도만 계량하셔갖고 영 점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우면서도 식욕을 돋궈줄 청양고추는 이십 그램 정도만 쫑쫑쫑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족분들하고 오늘 콩나물볶음 만들어서 드셔보시면 오늘 콩나물볶음 순삭될 수 있으니까 주의하길 바랍니다. 대파는 파란 잎으로 준비해주세요. 자, 세 줄기 정도만 준비하셔갖고 겹쳐갖고 어슷하게 썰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콩나물을 준비해주세요. 깨끗하게 자, 씻은 다음에 물기를 빼주시면 되는데, 찜용 콩나물 말고 찜용 콩나물보다 좀 약간 가는 일자 콩나물을 준비해서 오백 그램 정도만 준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념을 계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운 고춧가루는 자, 팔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고요. 중간분 고춧가루예요. 자, 이십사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콩나물볶음 잘 보셨다가 만들어 보시면 한 며칠 동안 계속 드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어, 맛연사도 이거 가끔 가다가 해서 먹는데요. 그냥 반찬 뭐 김치 따로 필요 없이 그냥 밥만 있으면 그냥 비벼서 먹기 딱 좋아요. 미림도 이십 그램 넣어봤고요. 자, 그 다음에 간마늘도 이십 그램 정도만 계량해서 같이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맛있어져라 주문을 넣어볼까요? 자, 양념장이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이렇게 주문을 외우시면 정말 콩나물 볶음 양념장이 맛있어집니다. 믿고 따라해보세요.
아따, 맛은 두말하면 잔소리 아뇨.
Very good. 홈이 둥근 원형 팬에다가 식용유를 이십일 그램 정도 계량하시고요. 자, 불은 강불로 해주시고 조리가 끝날 때까지 계속 강불로 유지하면서 조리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팬에 열기가 올라오면 양파부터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는 한 삼분의 일 정도 익, 익을 때까지만 볶아주시면 돼요. 너무 많이 익힐 필요가 없습니다. 양파가 얼추 볶였으면요, 자, 물기를 완전히 뺀 콩나물을 오백 그램 정도를 자, 넣어주시고 콩나물이 숨이 죽을 때까지 자, 앞뒤로 자, 뒤집어 주시면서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맛연사가 지금 쓰고 있는 팬도 그렇게 작은 팬이 아닌데 콩나물 오백 그램 정도면 좀 약간 볼륨이 있어서 좀 수북하게 있어서 이렇게 뒤집기가 좀 힘든데요. 집에 여유가 되시면 조금 더 큰, 아, 팬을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리고요. 자, 이 상태로 언제까지 숨을 죽이느냐, 콩나물의 부피가 삼분의 일 정도 줄었을 때, 자, 이때 이제 양념장을 넣고 같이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의 부피가 자, 삼분의 일 정도가 줄었으면 양념장을 모두 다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양념장을 다 넣어주셨으면요, 썰어둔 청양고추도 넣어주시고요. 이제부터 이제 신속하게 조리를 해야 됩니다. 자, 젓가락하고 자, 나무 주걱을 가지고 양념장이 고루 섞일 수 있게끔 자, 풀어갖고 잘 뒤집어서 자, 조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강불이에요. 우리들에겐 숨어있는 내공이 있어요. 자, 짜장면을 위아래 춘장과 면 사이를 잘 뒤집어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내공을 끌어내서 콩나물의 양념장과 같이 뒤섞어서 잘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래요래 잘 뒤섞어 주셨으면요, 아까 썰어둔 대파도 넣고 같이 잘 뒤집어 가시면서 대파가 숨이 죽을 때까지 잘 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파도 넣고 요래요래 자 맛있게 잘 볶아주셨으면요, 대파가 숨이 죽을랑 말랑 죽을랑 말랑 할 때 자 참기름을 칠 그램 정도 한 바퀴 돌려주신 다음에 자 깨도 자 솔솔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낌없이 솔솔 뿌려주세요. 대파가 완전히 숨이 죽고 양념이 고루 다 섞였으면요, 자 불을 꺼주시고요. 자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시면 단짠단짠한 냄새가 아주 매콤하면서도 아주 진동을 합니다. 거기까지 가나요? 냄새가 정말 맛있어 보이죠? 이거 밥 비벼서 먹으면 밥 순삭입니다, 여러분.
음. 아, very good.
영상 잘 시청하셨다가 콩나물볶음 맛나게 응용하셔갖고 가족분들하고 즐거운 식사시간 되셨으면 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레시피를 가지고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였습니다.
음.
사랑합니다.
나이스.